자, 잘 지냈어요? 어, 우리 엄지 사모님 오셨지요? 인사했어요? 인사했어요? 어, 저는 산타 할아버지랑 산타 할머니 오신 줄 알았어요. 선물 보따리 이만큼 들고 오셨어요. 자, 지난주에 우리 Remnant들 <laughs> 우리 Remnant들 말씀 제목 생각나요? 기름 부으심의 축복. 그런데 오늘도요, 거기 앞에 하나만 붙이면 돼요. 날마다 기름 부으심, 이번에는 받은 자의 축복이에요. 그거는요, 내가 받으면 된다는 거예요. 내가. 어, 내가 받으면, 옆에 사람 너 받아라가 아니고요. 나, 내가 먼저 받으면 돼요. 그 축복을. 근데 이미 우리는 받았죠? 기름 부으심의 축복을 받았죠? 그 기름 부으심의 축복이 어디 있어요? 어, 내 안에 계세요. 내 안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기름을 부어주시고 그리스도, 그 복음으로 기름을 부어주시고 그 생명과 세계복음화의 비전으로 부어주셨어요. 그런데 자꾸 날마다 이걸 까먹게 하는 존재가 있어요. 내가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는 걸 까먹게 하는 이 존재가 있어요. 그게 누구예요? 사단이에요, 사단. 사단이요, 나도 모르게 날마다요, 불쑥불쑥 튀어나와요. 그래서 내가 아, 기름 부음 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걸 나도 모르게 날마다 까먹게 해요. 그 사단이 자꾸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또 내 영혼, 내 영혼 속에 날마다 찾아와요. 날마다 찾아와서 찾아왔다가 나가면 되는데 안 나가고요. 계속 계속 자리를 잡고 집을 지어요. 이렇게 막 집을 지어요. 집을 짓고 살아요. 거기서 안 나가요. 안 나가서 나는 하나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요. 그걸 날마다 날마다 까먹게 해요. 예수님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다 피 흘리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내시고 나를 지옥에서 건져주셨는데도 나는 날마다 까먹어서 뭐 말씀 아니라도 나는 잘 살 수 있어. 그리스도 복음 아니라도 난 잘 살 수 있어. 내가 힘이 세야 이길 수 있어. 이렇게 했던 인물이 사울이었어요. 사울은 하나님께서 부어주셨던 첫 번째로 뭐였냐면요, 영원한 영생의 기름 부으심을 사실은 잘 깨닫지 못했어요.
사단에게 속아서 죄를 짓고 영원한 지옥 속에 살 수밖에 없었던 그 사울을 찾아오신 하나님의 은혜, 왕으로, 제사장으로, 선지자로 찾아오셔서 사단과 죄와 지옥의 그 세 가지 뿌리의 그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신 그 그리스도, 그분을 사울은 믿지 못했어요. 그 기름 부으심의 축복을 사울이 누리지 못하니까 본인이 왕으로, 왕으로 부름받은 그 사명조차 나중에는 감당하지 못하고 자기가 잘나서 자기가 멋져서 잘 된 줄 알았어요. 그래서 오늘 어, 사무엘상 우리 본문 말씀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사 절부터 보면요. 뭐라고 돼 있냐면요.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했어요. 악령. 악령이 뭐예요? Remnant 악령. 악한 영이지요. 성령의 반대지요. 성령은 그러면 뭐예요? 성령? 성령은 뭐예요? 유결? 크게 한번 말해주세요. 맞아요. 맞아요. 예수님 내 마음속에 계신 그 성령. 성령께서 지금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자리에 함께 계시지요. 그러면 근데 사울에게서 그 성령이 떠나고 하나님께서 부리는 악령이 사울 안, 사울에게 딱 임했대요. 그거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악령이 들어간다는 걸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번뇌했다는데 이 번뇌가 뭐냐면 좀 어렵지. 번뇌가 뭐냐면요. 두렵다. 두려워서 떨고 너무 공포스럽다. 그래서 막 정신이 이상해지고 막, 막 판단을 못한다. 막 이런 뜻이에요. 상, 사울에게 성령이 떠나가고 악령이 들어오니까 생각과 마음과 또 정신이 막 두려움에 떨고 무섭고 공포스럽게 변했어요. 이 사진 한번 볼까요? 사울이 어떻게 변했는지. 사울 어때요 지금? 사울 표정이 어때요? 얼굴이 어때요? 막 뭔가에 모르게 화나 보이고, 맞지요? 막 뭔가를 막 질투하는 모습처럼 보이고, 맞지요? 막 두려워서 죄를 막 싸워서 이길, 이기려고 하고 보이고, 맞지? 뭐 그렇지요? 행복해 보이지가 않지요? 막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 같이 보이지요? 그런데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면요. 어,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성령의 말씀으로요, 우리를 두려워하지 않고 근심하지 않다고 하셨는데 사울한테는요, 그 성령님이 떠나가서 두렵고 근심하게 만들어요. 그런데 사실은 우리 안에도 그런 마음이 많아요. 악령 같다. 악한 생각을 하는 그런 생각이 많아요.
전도사님 마음에도 있고요. 전도사님이랑 맨날 전도사님이 엄마한테 말하는데 맨날 이야기해서 미안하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집에 같이 사는 분한테도 많아요. 이야기하다 보면요, 모르게 막 판단하고 막 정죄하더라고요. 그래서 전도사님 한 번씩 그러거든요. 왜 그래 엄마? 이야기하거든요. 엄마 그렇게 이야기하면 안 된다고 막 이야기하면 그 눈빛에서요, 전도사님이 보여요. 이렇게 이렇게 눈동자에 비치잖아요. 그런 근데 그 모습이 딱 난 거예요, 나. 근데 전도사님은 엄마한테 그렇게 하지 말라고, 엄마 그거는 엄마가 잘못된 거라고 왜 사람을 판단하냐면서 막 그러면서 오히려 막 가르쳐요. 그래서 엄마는 뭐 알겠다고 하는데 뒤돌아서면서 전도사님은 내 안에 있는 거 꽁꽁 숨기고 막 도망가는 거 있지요. 왜 자기 안에 잘못된 거 있지요. 그거는 되게 엄청 어 뭐라 해야 되지, 우리 렘넌트한테 표현하기 쉽게 엄청 포장을 잘해요. 그래서 자기 안에 잘못된 거는요, 사람들한테 관대해요. 관대하다는 게 뭐냐면 어, 괜찮은 거예요. 내 안에 잘못된 거는 괜찮아. 근데 다른 사람 안에 잘못된 거는 안 괜찮아. 그래서 막 끄잡아내서 고치라고 막 그래요. 근데 정작 내 안에 있는 건 안 고쳐요. 근데 전도사님 그렇더라고요. 그저께도 우리 엄마한테 전도사님 공부하고 내려와서 금요일에 엄마 만났거든요, 오랜만에. 근데 엄마가 이제 사 일 동안 아팠대요. 많이 감기 걸려서 아팠는데, 그래서 전도사님이 좀 많이 보고 싶었대요. 그러면서 이제 사 일 동안 있었던 이야기를 막 해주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있었던 이야기만 하면 되는데 그 사 일 동안 있었던 이야기 플러스 다른 사람 이야기도 막 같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야기를 했죠. 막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서러워하더라고요. 왜 그것도 못 들어주냐. 근데 내가 그래서 전도사님이 엄마 이야기만 해라. 왜 자꾸 다른 사람 이야기를 하냐. 그러니까 니는 안 하냐. 막 그러는 거예요. <laughs> 넌 안 하냐. <laughs> 내가 제가 안 한다. 언제 내가 했냐. 그러니까 너도 한다. 나는 안 한다. 서로 막 그렇게 된 거예요. 서로 자기는 자기가 하는 건 잘, 잘, 잘못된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이 한 것만 잘못됐다고 서로 또 그러고 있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사실은 이렇게 쌓이다 쌓이고 보면요, 다른 사람을 저렇게 사울처럼요, 다른 사람을 또 괜히 미워하고 판단하고 막 정죄하고 막 그렇게 되거든요. 시기 질투하고 막 그런 마음으로 변해요. 그게 베드로전서 우리 렘넌트도 오 장 팔 절 구 절에 보면요, 항상 근신하고 깨어 있으라고 해요. 왜냐하면 우리를요, 누가 사탄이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두루 보고 다닌다고 했어요. 우리가 사울에게 저렇게 쓰였던 그 악한 마음, 악령 같은 마음이요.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꽁꽁 숨기고요. 나는 괜찮다, 나는 괜찮다 계속 하고 있으면요, 언제 우리를 집어삼킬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근신하고 깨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으로 날마다 날마다 충만하게 감사함으로 그 은혜의 축복 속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렇게 날마다 사울이 악령이 씌이니까요, 막 판단도 못하고요, 일도 처리도 못하고 막 이렇게 있으니까 옆에 있는 신하가 수금을 정말 잘 타는, 수금이 뭐냐면 나중에 보여줄 건데 이렇게 예쁘게 생긴 줄이 엄청 많은 악기가 있어요. 수금을 잘 타는 다윗이 있는데 이새의 아들 다윗이 있어요. 그 다윗이 수금을 타면 악령이 떠나간다고. 그래서 사울이 신하들에게 시켜서 다윗을 데리고 오라고 해요. 그래서 다윗이 이제는 사울 앞에 가요. 근데 다윗이 사울 다음으로 뭘 받았어요? 하나님한테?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그런데 다윗은요, 아까 전사님 말했죠. 사울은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영원한 생명을 몰랐는데 다윗은 그 생명의 비밀을 알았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의 그 중심을 미리 보셨다고 하셨어요. 그 중심 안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과 그리스도와 생명과 세계복음화의 그 중심이 딱 있었어요. 다윗에게는. 그래서 다윗도 사실은 똑같았어요. 사울과 똑같았고 우리랑 똑같아요. 다윗도 사실은 그 마음에 악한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자꾸 왔다 갔다 하지만 다울의 중심에는 그리스도가 있었기 때문에 악한 마음이 생기더라도 다시 올 수 있는 힘이 있었어요. 나중에 보면 다윗도 사실은 착한 행동만 한 거 아니거든요. 나쁜 행동도 해요. 나중에 다윗을 보면. 그런데 그 중심에 그리스도가 있었기 때문에 다시 돌아올 수 있었어요. 왜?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영생의 기름 부으심을 알았거든요, 다윗은. 그래서 다윗이 우리 십팔 절에 보면요. 오늘 십팔 절에 보면 어, 다윗은요, 수금도 다, 잘 타고요. 용기도 있댔어요. 용기도 있고, 그리고 무용도 잘했댔어요. 무용. 무용 뭔지 알죠? 율동하는 거. 율동도 잘하고, 구변. 구변이 뭐냐면요, 말을 잘하고, 말솜씨가 좋고, 글을 잘 짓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시편 있죠? 시편. 우리 성경 육십육 권의 시편 있지요? 시편의 시 거의 절반을요, 다윗이 다 지었어요. 다윗이 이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걸 시편에, 시편에 다 지은 거예요. 그만큼 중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윗이 사울 앞에 가거든요. 한번 사울 앞에 가서 수금을 탔어요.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자, 다윗이고요. 수금을 타는 다윗이에요. 자, 다윗이 수금을 탈 때 사울의 표정이 어때요? 어떻게 돼요? 편안하지요. 아까, 아까 막 사람을 잡아먹듯이 막 이렇게 째려보고 이렇게 막 보고 그 못된 얼굴이 어떻게 변했어요? 편안하게 변했지요. 어떻게 됐냐면요. 오늘 우리 이번 주 암송 구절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게 낫고 어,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니라. 그래서 사울이 그 악령이 떠나서 그 표정이 표정이 근심 걱정이었고 편안하게, 맞죠? 행복해 보이지요. 근데 그 악령이 떠날 때 다윗이 수금을 잘 타서 떠났을까요? 다윗이 막 솜씨가 너무 좋아서 음악 소리가 너무 좋아서 떠났을까요? 그게 아니고 그 다윗에게 임했던 그 성령의 충만함으로 그 기름 부으심의 축복으로 그 악령이 떠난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기름 부으심의 그 은혜를 아는 사람이었어요. 어, 감사할 줄 알고요. 그걸 누릴 줄 알았어요. 어떻게? 날마다, 이번 주 말씀처럼 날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름 부으심의 축복을 말씀으로, 또 말씀 속에서 말하시는 그리스도를 누림으로, 그리고 내 안에 계신 그 성령을 생명으로 누림으로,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또 다윗이 잘하는 수금도 타고 또 용감한 그 용기로 또 말솜씨로 하나님을 전했어요, 다윗은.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도 분명히 하나님 잘하시는 거 분명히 하나씩 주셨어요. 뭐 줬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삼 초 동안 짧게 생각해 보세요. 우리 앞에 앉아 계신 혜성 권사님한테는 깨꼬리 같은 목소리 주셨지요? 맞지요? 우리 여기 앉아 계시는 애란 집사님한테는 우리 저기 오르간 잘 칠 수 있게 주셨지요? 우리 옆에 계시는 안경자 집사님 뭐 주셨어요? 이거 부는 거. 이 뭐예요? 색소폰 잘 불게 주셨지요? 저기 또 뒤에 앉아 계신 김명 집사님한테 뭐 주셨어요? 연기 잘하게 주셨지요? 달란트 다 주셨지요? 하나하나씩 다 주셨어요. 안 주신 거 하나도 없어요. 그렇게 우리 렘넌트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다 주셨어요. 그 주신 것처럼 다윗처럼 우리 렘넌트들도요, 주신 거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름 부으심의 축복을 날마다 확인하고 확신하고 누려서 어, 다윗처럼 나를 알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알리는데 우리 렘넌트들 쓰임받는 그 축복 있기 바랍니다. 예수님 어디 계세요? 우리 렘넌트들. 어, 내 마음속에 이미 하나님께서 이미 아시고 우리 유결이 부르셨어요. 이미 아시고 우리 태평이 부르셨어요. 이미 아시고 우리 다나, 우리 주연이, 뭐, 왜? 우리 시훈이 이미 아시고 이미 그 중심을 보시고 창세전에 영세전에 부리시고 예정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Remnant들 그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은혜를 날마다 말씀 안에서 누리시는 우리 Remnant들 되기 기도합니다. 어, 자, 기도하고 마칠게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음, 하나님 감사합니다. 창세전에 어, 이미 저희를 택하시고 예정하사 영원한 그 생명의 기름 부으심을 하나님 축복으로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는 저희들에게 주신 어, 말씀과 그리스도와 생명과 세계 복음화의 어, 그, 마, 그 절대 기준을 내 마음 중심에 딱 넣고 날마다 확인하고 확신하고 누리는 우리 Remnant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어, 날마다 나를 속이는 그 사탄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고 승리하고 승리하여 하나님의 나라의 일에 쓰임받는 우리 Remnant들 되게 하시고, 또 시작되는 가을 성경학교에 어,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달란트를 또 우리 Remnant들이 가는 모든 현장에 어, 또 어, 주신 그 모든 또 모든 그 축복을 누리고 또 전할 수 있는 우리 Remnant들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